네, 안녕하십니까. 금융보안원의 유재필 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금융 분야 마이데이터 테스트베드 주요 기능에 대해서 한 20분 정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융 분야 마이데이터 testbed는 금융회사 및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그 표준 규격에 따라서 개발을 하고 그 규격에 맞게 개발되어 있는지를 테스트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이제 금융보안원이 작년 한 3, 4분기 정도에 기획을 해서 4, 4분기에 개발을 진행을 했고요. 올 4월 1일 날 이제 공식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접속 주소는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developers mydatakorea.org고요. 현재 5월 저희가 지금 현재 셋째 주, 넷째 주 정도 되는데 현재 한 500명 정도의 이제 일반 가입자 그리고 이제 한 60개 정도의 기업 회원을 정도 지금 이제 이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마이데이터 테스트베드 주요 제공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본적으로 이제 표준 API 개발 규격, 그리고 이제 개발에 따른 이제 테스트 환경, 그리고 기능 적합성 심사, 취약점 점검, 그리고 이제 평가를 갖다가 이제 연계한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이제 testbed의 기능에 대해서 한 가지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 API 규격 제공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제 금융 분야 마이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준 API 규격이라는 것들이 공개가 되어 있고, 마이데이터 사업자랑 정보 제공자들은 이 규격에 따라서 개발을 해야지만 원활하게 그 개인신용 정보를 갖다가 송수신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규격에 따라서 개발하고 검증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저희 쪽 testbed를 통해서 API 규격을 편리하게 조회하고 특히 이제 샘플 코드들이 이제 language별로 좀 지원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샘플 코드를 활용해서 쉽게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개발 및 테스트 환경입니다. 이제 실제로 개발을 하더라도 결국 이제 개발된 결과물들이 그 API 규격에 따라서 제대로 개발되어 있는지 이제 검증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결국 이제 표준 API라고 하는 것은 API를 호출하고 있는 이제 클라이언트 파트, 즉 이제 금융 분야로 따지면 이제 마이데이터 사업자 쪽이 될 거고요. 이게 이제 API 쪽에 대해서 이제 서버 쪽 파트, 이제 이게 신용정보법에 따르면은 신용정보 제공 이용자, 즉 이제 금융회사가 될 텐데, 이 양쪽에 대해서 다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이 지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금융보안원 testbed는 마이데이터 사업자인 클라이언트가 이제 가상의 API 서버를 저희가 제공함으로써 호출 응답을 갖다 테스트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요. 금융회사 입장에서는 가상의 클라이언트, 즉 가상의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필요할 텐데요. 그런 부분들도 testbed 내부에 구축해서 마이데이터 사업자와 신용정보 제공 이용자가 모두 API에 대한 검증을 할 수 있도록 현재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금융 분야 마이데이터 testbed에 대한 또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결국 이제 테스트계 쪽에서 이제 가상의 testbed가 제공하는 그런 기능뿐만 아니라 마이데이터 실제 사업자가 개발한 테스트 서비스와 금융회사가 개발한 API 테스트 서버가 저희 쪽 testbed가 이제 API 게이트웨이가 돼서 상호 연동할 수 있는 그런 체계도 마련해 놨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testbed가 제공하는 가상의 테스트뿐만 아니라 실제 금융회사가 개발하는 쪽, 그러니까 실환경은 아니지만 개발계 실환경에 준하게 상호 연동 테스트할 수 있는 그런 특징들이 지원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testbed의 특징을 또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곧 이제 올 상반기가 되면은 신용정보 감독 규정이 개정이 될 예정인데요. 이제 마이데이터 사업자는 기능 적합성 심사와 보안 취약점 점검이라는 것을 이제 의무적으로 수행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이런 부분을 이제 별도의 채널로 접수를 하고 심사를 하는 부분이 아니라 이제 기왕에 이제 testbed를 이용해서 이제 개발 및 검증을 하기 때문에 그 단계에서 바로 동일한 시스템을 이용해서 기능 적합성 심사, 보안 취약점 점검을 할 수 있도록 원스톱으로 연계해서 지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용 대상별 제공 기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testbed는 이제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이용을 하게 되고요. 마이데이터 사업자의 경우에는 이제 API 규격에 대한 내용, 이제 앞서서 설명드렸지만 API 규격을 갖다 검토하고 샘플 코드를 이용해 갖고 빠르게 개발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게 되고요. 마이데이터 테스트 서비스 테스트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API 호출에 대한 클라이언트가 돼서 이제 가상의 API 서버와 이제 연계해서 테스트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마이데이터 사업자도 이제 신용정보법상 신용정보 제공 이용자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개인정보에 대한 전송 요구가 있었을 때 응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API 서버에 대한 테스트 기능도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능 적합성 심사, 보안 취약점 점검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마이데이터 사업자만 의무가 된 부분이어서 이 기능을 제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데이터 사업자는 모든 기능을 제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정보 제공자는 이제 API 규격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API 서버 테스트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이제 꼭 필수적인 부분인데, 이제 향후에 마이데이터 서비스에 대해서 사실 이제 허가를 받거나 그럴 경우에 이제 사전적으로 준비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서 정보 제공자도 마이데이터 서비스 테스트를 갖다가 할 수 있도록 기능을 이제 열어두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지금 말씀드린 마이데이터 사업자와 정보 제공자는 이제 전부 다 이제 기업 회원으로 등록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개인 이용자도 사실 쓸 수는 있습니다. 이제 다만 개인 이용자 같은 경우에는 API 규격 정도를 갖다 공개해서 이제 서비스 개발 같은 거를 갖다가 지원해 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이제 개발에 대한 검증, 즉 마이데이터 서비스 테스트, API 서버 테스트, 기능 적합성 심사 및 취약점 점검 기능은 지원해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이데이터 서비스 준비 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제 개인 회원과 기업 회원, 기업 회원 같은 경우에는 금융회사인 정보 제공 이용자가 있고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있을 텐데요. 기본적으로는 저희 테스트베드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휴대폰 본인 확인을 통해서 일반적인 회원 가입이 필요하고요. 회원 가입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기업 회원 같은 경우에는 이용하는 기능이 많기 때문에 기업 회원에 필요한 어쨌든 증빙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마이데이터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마이데이터 사업자 허가증, 그리고 이제 그다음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 이런 부분들을 갖다 첨부해서 기업 회원, 뭐 쉽게 이제 승급 이렇게 볼 수도 있을 텐데요. 기업 회원 이용 신청을 갖다 별도로 하시면 저희가 승인을 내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테스트 권한이 부여가 되면은 이제 마이데이터 사업자나 금융회사들은 이제 개발 및 테스트를 진행하게 될 거고요. 특별히 이제 마이데이터 사업자 관점에서 보면은 개발 테스트가 끝나게 되면은 이제 실제 이제 운영계로 연동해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데, 방금 말씀드렸지만 그 전에 기능 적합성 심사와 보안 취약점 점검을 완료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개발과 테스트가 끝나는 마이데이터 사업자는 테스트베드를 통해서 기능 적합성 심사를 요청을 해갖고 심사를 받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능 적합성 심사가 끝나게 되면은 보안 취약점 점검도 이제 완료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3번, 4번 단계가 끝나면은 개발 테스트계에서 하는 모든 업무들이 끝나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신용정보원 쪽으로 3번과 4번에 대한 점검 결과를 이제 넘겨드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신용정보원이 운영하는 종합 포털을 통해서 연계하시고 그 다음에 서비스를 출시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기능 적합성 심사와 보안 취약점 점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기능 적합성 심사와 그 보안 취약점 점검은 이제 신용정보법 감독 규정에 반영이 돼서 상반기 중에 이제 의무사항으로 될 예정이고요. 필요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데이터 사업자는 신용정보 법령에 따라서 오는 8월 4일부터 API 방식으로 마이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스크래핑이 금지되고 새로운 규격에 대해서 이제 개발을 하게 되는 부분이고요. 그렇게 새롭게 개발되는 부분에 대한 호환성을 갖다 사전에 검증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 적합성 심사 같은 부분을 지금 추진하게 된 배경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안 취약점 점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데이터 서비스, 앱, 웹 포함해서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운영하는 전산 설비에 대한 보안 점검을 하는 부분인데요. 이제 기능 적합성 심사가 규격에 따라서 개발됐는지를 또 보고, 또 마이데이터 사업자의 행위 규칙이라고 해서 법상으로 하지 말아야 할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심사를 한다라고 보면은, 그러니까 즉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 기능 적합성 심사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보안에 대해서도 좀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발이 끝나게 되면은 기능 적합성 심사와 보안 취약점 점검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가 끝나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신용정보원 쪽에 저희가 정보를 넘겨드려서 종합포털 쪽에 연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연계 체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능 적합성 심사는 주로 보는 부분이 두 가지입니다. 이제 신용정보 법령상의 행위 규칙, 그리고 API 규격대로 개발이 되어 있는지를 서비스 출시 전에 확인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개발한 마이데이터 서비스 프로그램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이제 모바일 앱이 이제 전형적인 것이 되겠고요. 필요하면 이제 모바일 웹에 대해서도 좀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점검은 금융보안원이 이제 하도록 되어 있고요. 점검에 대한 주기는 이제 최초 개발 시에는 전체 심사를 하게 되고 이후 주요 기능 변경 시에는 수시 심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 처리 절차는 일반적으로 뭐 심사 준비, 심사 신청, 심사 실시, 결과 통지 이런 식으로 되는 일반적인 절차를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능 적합성 심사 기준에 대해서는 좀 말씀을 드리면 현재 4개 분야 17개 심사 항목으로 구성 예정인데 화면에서 하늘색으로 보이는 부분들은 이제 법령이나 가이드 상에 있는 행위 규칙, 즉 이제 해서 의무적으로 해야 될 부분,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앱을 실행해서 이제 검토를 하게 되는 부분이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냐면 이제 알고 하는 동의가 잘 반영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전송 요구를 할 때 본인 인증이 이제 이루어지는데 그런 것들이 메뉴적으로 잘 구성되어 있는지, 또 이제 뭐 전송 요구 철회할 때는 삭제랑 또 연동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잘 안내가 되는지, 그리고 이제 금지된 스크래핑 방식이 현재 검토 중인데 스크래핑을 이제 불법적인 방식으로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보게 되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 이제 주황색에 되어 있는 부분은 정보 조회라고 되는데 이 부분은 이제 API 규격에 따라서 개발이 잘 되어 있는지 보는 부분인데 은행 업권, 카드 업권, 금투 업권, 보험 업권, 전금 업권, 뭐 기타 등등 이제 업권별로 정보 조회하는 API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샘플 테스트를 해서 API 규격에 맞게 전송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안 취약점 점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능 적합성 심사가 끝나게 되면은 보안 취약점 점검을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기존에 이제 전자금융 거래법령상에 있는 전자금융 기반 시설 취약점 분석 평가 체계를 준용해서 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는 이제 전자금융 기반 시설 취약점 점검이 굉장히 보안성이 우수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대량의 개인신용정보를 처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사실은 해킹 등이 발생하면은 막대한 사회적 파급 효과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런 점을 고려해서 저희가 높은 수준의 보안성을 갖다가 챙길 수 있도록 전자금융 기반 시설의 취약점 분석 평가 체계를 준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전자금융 기반시설 취약점 분석평가 체계에는 이제 법적으로 지정된 다양한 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적으로 점검할 수 있도록 했거든요. 그래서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원하는 기관한테 이제 할 수 있도록 해서 중복도 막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적으로도 굉장히 단축해서 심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체계를 마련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리면은 마이데이터 서비스를 보안성 강화를 위해서 마이데이터 사업자는 연 1회 이상 마이데이터 서비스에 대한 보안 취약점 점검을 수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점검 대상 및 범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마이데이터 사업자의 마이데이터 서비스 프로그램, 즉 이제 웹이나 앱 서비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부적인 전산 설비 일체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DB, 뭐 웹서버, WebOS 서버, 정보보호 시스템, 뭐 방화벽이나 이런 것들 일체 들어갈 거고요. 점검 기관은 금융위원회가 지정한 점검 전문기관 또는 마이데이터 사업자 자체 전담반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금융위원회가 지정한 점검 전문기관이라고 하면은 금융보안원 및 정보보호 전문 컨설팅 기업 27개사가 될 거고요. 만약에 전자금융 감독 규정에 따라서 자체 전담반을 구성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외부에 맡기지 않고 자체적으로 점검을 할 수 있습니다. 점검 주기 및 시기는 취약점 점검은 연 1회 의무 실시하고요. 마이데이터 서비스 출시 전에 점검을 완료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8월에 API 서비스가 제공되면서 마이데이터 전송료가 전격 실시됐는데요. 그 전에 이제 취약점 점검을 받는 부분들이 시기적으로 사실은 약간 부담되는 점이 있다고 저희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앱에 대한 부분은 서비스 출시 전에 완료를 하셔야 되고, 전산 설비에 대한 취약점 점검은 서비스 출시 이후에 하셔도 되는데, 다만 올해 11월 말까지는 저희 쪽으로 취약점 점검 결과를 보안원 쪽으로 제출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점검 기준에 대해서는 이제 별도의 점검 기준이 있는 부분은 아닌 거고요. 전자금융 기반시설 취약점 분석평가 기준을 활용해서 5개 분야에 대해서 350여 개 항목에 대해서 점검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네, 이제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이 취약점 점검을 할 수 있는 기관인데요. 이제 금융보안원, 정보보호 전문 서비스 기업, 자체 전담반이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네, 그래서 이제 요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비슷한 내용입니다. 현재 이제 외부의 점검을 받을 수 있는 정보보호 전문 서비스 기업 지정 현황이 이제 21년도 1월 현재 27개 기관인데요. 여기 리스트를 보시면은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널리 알려진 인지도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자체 전담반을 구성해서 하시고 싶으면은 자체 전담반을 구성해서 하셔서 하셔도 되고요. 여기 있는 기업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갖고 협의를 하셔서 취약점 점검을 수행해도 가능합니다.
요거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8월 4일 날 서비스가 최초 출시되기 때문에 서비스에 대해서는 사전에 점검을 하셔야 되고요. 전선 설비에 대해서는 올해 11월 말까지 점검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사실 이제 내년 이후에는 이미 서비스 출시가 된 이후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어쨌든 서비스 출시가 준비가 되게 되면 출시 이전에 전선 설비와 서비스에 대해서 이제 사전에 점검을 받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일반적인 기능 적합성 심사 및 취약점 점검에 대한 절차인데요. 이제 올해 11월 말까지 모든 점검 결과를 보안원 쪽에 제출해 주시면은 저희가 그 결과를 갖다 list up해서 금융위 쪽에 보고하는 그런 체계로 마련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안 취약점 점검 기준은 이제 5개 분야 약 총 이제 350개 항목인데요. 서버, 데이터베이스, 네트워크, 정보보호 시스템, 웹, 앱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보안 관련해서 이제 관리적 항목은 이게 상시평가를 통해서 이제 사실은 점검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별도로 이제 관리적 부분은 심사하지 않고 취약점 점검을 하지 않고요. 기술적, 물리적 부분에 대해서만 취약점 점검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로 해갖고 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